저희가 뭐 반품률이 1%대도 안 돼요. 0.1, 0.19% 막 0.1%대 그런 반품률이란 말이에요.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품질에 그만큼 만족을 하고 있다. 가격도 내가 이 제품 반품하고 나면은 이만한 제품 어디서 살 데가 없다. 그러니까 쓰자. 이렇게 해서 반품률도 그렇게 낮고 그만큼 고객 만족이 되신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절대 품질, 절대 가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절대 품질의 제품. 그러니까 absolute라고 표현을 쓰는 거예요. Absolute, 완벽한 절대치의 품질이다. 예. 그래서 백화점 수수료, 광고료, 모델료 그런 거 다 거품을 빼고 나니까 어때요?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정말 내용은 충실하게 해서 싸게 드리고 있다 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절대 품질. 그 다음에 가격은 누구도 이 가격에 따라올 수 없다 하는 가격에 파는 거예요. 이 헤모힘이요, 처음에 77만 원이었어요. 우리를 만나기 전에. 우리 만나기 전에 다른 업체에서 팔았거든요. 맨 처음에 십몇 년 전에. 그런데 저희가 가격을 낮췄어요. 낮추고 낮추고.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콜마 B&H하고 어떻게 얘기가 됐냐면은 한 달에 10만 박스를 판다고 생각을 하고 견적을 달라고 했어요. 그때 몇 박스 팔았냐면요, 한 달에 500박스 팔았어요. 그래서 3,000세트를 한 번에 생산을 해요. 그러면 몇 개월 파냐면 6개월 팔아요. 1년에 공장 2번 돌리고 있었어요. 예. 그런데 그때 77만 원에 팔았단 말이에요. 왜냐하면 막 연구비가 50억이 들어가고 막 8년 동안 막 15명의 박사급 연구원들, 의사급 연구원들이 심혈을 기울여 갖고 개발한 제품이다 보니까 그 원가를 뽑아야 될 거 아니냐, 연구비를 뽑아야 될 거 아니냐. 그러니까 이거는 이만한 가치가 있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한 거예요. 물론 그만한 가치가 있지만 제가 얘기한 것은 50억 그거 이미 날라간 돈인데, 응? 그 sunken cost다. 이미 그냥 날라간 돈인데 굳이 여기다가 넣을 필요 뭐 있느냐. 그래서 그거 잊어버리자. 잊어버리고 정말 가격을 낮출 수 있을 만큼 낮추자. 그래서 10만 박스씩 생산을 한다고 하면은 지금은 그 당시에는요 3,000세트 생산할 때 2톤짜리 조그만한 탱크에서 이렇게 생산을 했어요. 여기 지금 요 1층에 가면은요 이따만한 탱, 한 20톤 되는 그런 탱크가요 열 몇 개가 쫙 연결돼 있어요. 그런데 공장에 사람은요 몇 명 없어요. 그거 돌리는 거. 왜 자동화 시켜놓고 큰 탱크라고 그래서 막 두 사람 세 사람 붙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인건비는 안 올라가. 그래서 10만 세트 단위로 생산을 한다고 그러고 견적을 내달라고.
지금 우리가 파는 것은 정말 연간 몇백만 세트를 지금 팔고 있는 거예요. 엄청 싸게 팔고 있죠. 네, 10분의 1 가격에. 그래서 저거를 가격을 낮추느라고요, 정말 마른 수건도 짜야 된다. 응? 마른 수건 어떻게 짜냐고. 그래도 막 탈수기에다 돌리든지만 해가지고. 심지어는요, 저 안에 들어가는 카탈로그 있잖아요. 어? 그게 막 처음에 이만큼 큰 게 들어갔어요. 이것도 줄여. 그래가지고 몇십 원 줄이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, 우리 면도칼 경영이라고 그래요. 그냥 진짜 면도칼로 그냥 자르듯이 그렇게 철저하게 원가 절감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77만 원짜리를 10분의 1 가격에 드리는, 그러다 보니까 온 국민이 애용하는, 그러면서도 전 세계로 수출이 되는 이런 이제 건강식품이 됐다 하는 겁니다. 이게 이제 여러분들 이 헤모힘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 이제 보약 있죠, 보약. 뭐 십전대보탕, 귀비탕, 뭐 사물탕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원자력 연구원에서 여러 가지를 테스트를 하다가 사물탕이 보혈 쪽으로 가장 효율이 높다 그래가지고 그 사물탕을 완전히 과학화시킨 거예요. 고농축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이거는 뭐 효과가 나게 돼 있죠. 자, 이제 이렇게 애터미에 특화된 제품들이 있는데 이제 연말 안으로 일반 인터넷 쇼핑몰이 오픈이 됩니다. 우리가 아자몰 해서, 예. 그 아자몰은 이런 거예요. 여기 보면 식품, 가구, 인테리어, 가전, 디지털 뭐 이런 것들 다 있죠. 그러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우리가 삼성 냉장고를 애터미 냉장고로 바꿔 판다고 해서 특별히 더 잘 만들 가능성이 있어요, 없어요? 없죠. 냉장고 그러면 삼성, LG밖에 없어요, 대한민국에서. 아니, 전 세계에서 쓸만한 제대로 된 제품, 최고의 제품은 삼성이나 LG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삼성, LG 브랜드 그대로 우리가 판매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일반 몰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아무나 들어와서 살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아무나 들어와서 사면은 그냥 사는 거예요. 그런데 애터미 회원이 돼가지고 애터미 회원 번호로 들어오면은 PV가 붙는 거예요. 여기서 판매를 하고 있는 네. 지금 처음에는 그냥 한 5,000가지 정도. 지금 애터미 몰에 들어와 있는 게 한 400여 가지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10배 이상의 아이템이긴 하지만은 앞으로 10만, 100만 종의 아이템까지 늘어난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5,000종 가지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지금 당장에도 한 15,000 정도는 올릴 수 있는데 진짜 경쟁력 있고 확실한 제품부터 시작을 하자. 그래서 5,000종만 골라가지고 일단은 올립니다. 그래서 그런 이제 제품들은 애터미 브랜드가 특별히 붙는 건 아니에요. 그냥 LG, 삼성 그대로 붙어서 여러분들에게 배송이 되도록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. 그러면 비싸지 않은데 어차피 살 건데 PV가 붙는다. 그럼 다른 데 가서 살래요? 아자몰에서 살래요? 아자몰에서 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이익금들이 우리 안에서만 돌아갈 수 있도록 한다 하는 겁니다.